깨지는 소리 들었어. 깨어난 거야?
아니, 달걀을 깨는 소리야.
후, 케이크만 만들 거야. 새로운 레인보우콘이 태어난다고. 아, 나 너무너무 기대돼. 두근, 두근두근.
케이크! 레인보우콘 탄생을 축하하려고 케이크를 만들고 있잖아. 케이크를 좀 진정하라고.
<laughs> 케이크를 만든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laughs> 몽키콘은 케이크 너무 좋아.
당근 케이크.
당근 케이크 정말 좋아. 바나나를 싹 발라주면 더 좋고 말이야.
그건 바나나 케이크지.
<laughs> 그런가?
얘들아, 제발 새로운 레인보우콘의 탄생에 관심은 있니?
당근이지.
당근이지.
어? 깨어났어?
아니야. 배고파서 케이크 먹기 전에 쿠키 먹고 있는 중이야.
당근 케이크.
바나나 당근 케이크. <laughs> 어? 여기 넌 알을 갖게 된다 이렇게 쓰여 있어.
정말?
오늘 알이 깨진다고 하는데 예언이 맞을진 모르겠지만. 우와, 드디어 깨졌다.
알이 깨졌다고?
아니, 네 핸드폰 비밀번호 홉콘이 케이크 레시피를 알려달라고 했거든. 저기, 깨질.
이번엔 뭐가 깨졌는데 로코? 코코넛? 이빨? 아님 핸드폰 게임?
그게 아니고 알이 말이야.
우와, 퍼피콘이다!
우와, 퍼피콘이다.
반가워!
반가워, 스크러피. 어?
케이크 하나 더 필요하겠는데? 와!